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예술체육의 Lee이성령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저글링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저글링의 의미와 역사, 종류, 특징 등을 알 수 있다. 나만의 저글링을 만들어 볼 수 있다. 목차는 1. 함께 즐길 수 있는 스포츠. 2. 너는 누구니에서 저글링의 의미, 역사, 효과를 배우고 3. 우리가 만드는 저글링에서 저글링 종류, 우리가 만드는 리그, 나만의 저글링 만들기로 수업이 진행됩니다. 저글링 좀 생소하죠? 하지만 저글링은 굉장히 재밌는 스포츠입니다. 너도 나도 모두 다 할 수 있습니다. 배움에 두려움을 갖지 말고 같이 함께 해봅시다. 이 영상은 체육교사 선생님들의 저글링 도전 영상입니다. 다 함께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너도 할 수 있어.
영상을 보니 어떤가요? 여러분도 재밌고 즐겁게 저글링을 할 수 있습니다. 저글링을 배우기 앞서 저글링의 의미, 역사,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저글링 의미는 손을 이용하여 여러 개의 물건을 교대로 공중으로 던지고 받는 활동이며 저글링의 도구나 실시 방법에 따라 여러 가지 종류로 나뉘게 됩니다. 저글링의 역사입니다. 왼쪽 상단과 하단을 보면 고대 피라미드에 새겨진 저글링이 하는 여인의 모습을 볼 수 있고 고구려 수산리 고분 벽화를 보면 저글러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동서양 세계 각지에서 자연스럽게 생겨났으며 종교의식에서 나라의 중요한 일이나 연애의 흥을 돋우는 곡예로 점점 발달해 나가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현재까지 일반 시민들의 놀이문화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저글링의 효과는 장소나 시간의 제약이 없으며 누구나 쉽게 즐길 수 있고 cascade의 동작으로 순발력, 민첩성, 평형성, 교취성을 향상시킬 수 있으며 고도의 집중력이 필요하여 에너지 소모가 매우 큽니다. 또 두 손을 많이 사용하므로 두뇌 발달에 굉장히 큰 도움을 줍니다. 여러분이 게임 폰보다는 이런 저글링을 하면 두뇌 발달에 굉장히 좋겠죠? 3. 우리가 만드는 저글링입니다. 저글링 종목은 다양합니다. Bounce ball, 공, devil stick, 링, 디아블로, 클럽, cigar box, 스카프가 있는데 초보 입문자들이 이용하기에는 스카프가 좋습니다. 우리만의 리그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다른 학교의 리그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Welcome to ICPA Sports League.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인해 2020학년도 1학기 스포츠리그를 온라인으로 진행하게 됐습니다. 온라인 스포츠리그는 1차 리그와 2차 리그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오늘은 1차 리그 저글링 종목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종목은 크게 저글링 릴레이와 저글링 오래하기, 이 두 가지 종목이 있습니다. 전학년은 동일한 종목에 참여하고 학년별로 경쟁하게 됩니다. 저글링 종목 공통사항입니다. 모든 학생 참여를 원칙으로 합니다. 참여 불가한 특별한 사정이 있는 학생은 선생님에게 미리 연락 바랍니다. 담임 교사도 참여 가능하며 가산점이 있습니다. 시상은 학년별, 종목별로 1등에게 합니다. 부정행위 적발 시 해당 종목 몰수패 처리하겠습니다. 정정당당한 스포츠맨십을 기대하겠습니다. 촬영한 영상은 각 반의 체육 구글 클래스룸을 통해 제출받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집결하는 행사를 지양하기 위해 온라인 스포츠리그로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저글링 릴레이 종목입니다. 반별로 저글링 릴레이하는 영상을 4분 이내로 제작합니다. 예시는 본 영상 마지막에 있습니다. 저글링 릴레이 컨셉으로 각 반의 개성을 살려 자유롭게 구성 가능합니다. 점수 배점은 100점 만점으로 심사위원들의 점수 70점과 유튜브 영상 좋아요 점수 30점입니다. 담임교사 참여 가산점은 3점입니다. 동점 시 좋아요 수 기준으로 더 많은 좋아요를 기록한 반이 높은 등수를 차지하게 됩니다.
다음은 저글링 오래하기 종목입니다. 체육 수업에서 배우는 3구 저글링 최다 기록을 합산하는 경기입니다. 횟수 기준은 저글링을 멈추기 전까지의 공을 던진 총 횟수로 합니다. 담임교사는 성공한 횟수에 3을 곱한 만큼 인정하겠습니다. 개인 기록을 합산하고 학급 인원수로 나눠 평균으로 순위를 결정하겠습니다. 한 학생의 최대 인정 횟수는 50회입니다. 동점은 공동 등수 처리하겠습니다. 이제 2020 ICPA 온라인 스포츠리그 설명을 마치고 교장 선생님의 개회 선언과 선생님들의 저글링 릴레이 종목 시범 영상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로나19로 집에서 생활하느라 너무 답답하고 힘들죠? 그래도 우리는 집에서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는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힘이 모아서 우리 스포츠리그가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부터 2020학년도 ICPA 스포츠리그를 시작합니다.
어떤가요? 코로나 시대에 저글링으로 우리들만의 스포츠 리그를 만들어 볼 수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 재밌지 않나요? 선생님은 참 흥미로웠습니다. 이제 우리만의 저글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물은 양말 또는 풍선, 실, 바늘, 고무줄, 비닐 3장, 가위, 쌀, 아니면 콩, 모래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글링 공을 다 만들어 보았나요? 다 만든 친구들은 자신의 얼굴과 함께 사진을 찍어 올려봅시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